무과금러들과 영어 공부에 관심 있는 게이머들에게 도움을 줄 수 있는 캐시보카라는 앱 하나를 소개해드리겠습니다. 세상에 공짜는 없다고 하는데 이 앱은 공짜를 뛰어넘어 직접 영어 공부를 시켜주고 cash까지 챙겨주는 일석이조의 앱이라고 할 수 있는데요. 이천이십일 년 삼월 이십일일 기준 구글 플레이 평점 사 점 오 점이라는 높은 점수를 유지하고 있습니다. 캐시보카는 앱에서 cash를 획득해 문화상품권이나 실생활에 필요한 물건들을 직접 구입할 수 있었는데요. 보통 이런 cash의 사용은 나에게 전혀 필요 없는 안마기구나 헬스 도구들을 진열해놓고 너에게 많은 선물을 준비했어 라는 느낌으로 우리들을 약올리는 경우가 대부분이었는데 캐시보카는 나름 필요한 상품 위주로 상품들이 구성되어 있었습니다. 문화상품권을 시작으로 피자, 빵, 아이스크림 같이 저같은 겜돌이도 좋아하는 상품들이 많이 보였는데요. 시간은 좀 걸리겠지만 cash만 모인다면 실제로 필요한 물건을 구매할 수 있다는 기대감이 있었습니다. cash를 획득할 수 있는 방법은 크게 두 가지가 있는데, 우리가 게임에서 일일 컨텐츠를 도는 것처럼 퀴즈를 도전해 퀴즈를 마친 점수만큼 cash를 획득하는 방법과 퀴즈 도전에서 틀린 오답을 기준으로 다시 테스트를 진행해 cash를 획득하는 방법이 있었습니다. 이런 테스트도 귀찮다고 생각하시는 분들은 캐시보카로 영어 사전을 보듯이 스터디를 진행하고 그냥 복습하기로 배운 영어들을 확인만 하면 추가적인 cash 획득도 가능하며, 핸드폰을 처음 켰을 때 나오는 화면에서 단어만 학습을 해도 일 포인트씩 cash 획득이 가능했습니다. 그리고 네이버 영어 사전을 연동해서 지원해주고 있어서 따로 모르는 단어나 예문을 찾아볼 필요가 없어서 좋았고, 보통 이런 무료 앱은 광고들로 도배되는 경우가 많은데 캐시보카는 앱 플레이 도중 다른 광고들이 튀어나오지 않아서 쾌적한 플레이가 가능했습니다.